가! 확 가! 확! 확! 고! 은호! 사이드! 어, 한 번에! 그렇지! 동현아! 아,
밀고 가자, 밀고 가자.
한 번에! 한 번에 먹지 말라고! 아, 석경! 연결! 그렇지! 업사이 봐, 업사이 봐, 동현 업사이 보라고. 업사이 보라고.
연결, 연결.
한 번에! 아, 나오면서 좀 해.
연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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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동현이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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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됐어, 빨리 자리 잡아, 빨리 자리 잡아. 뒤에, 야, 야, 야!
도망가, 도망가.
현욱! 우주! 한 번에! 아우. 땅! 아이, 한 번에 먹지 마! 아이. 아, 우주, 헤딩! 뭐야, 사이드로. 아, 사이드로. 아.
마무리. 오른쪽 보고 이거.
어이. 사이드로! 동현, 동현, 단발로 해. 아, 가! 어, 빠져나가.
그렇지. 아,
학교 여기 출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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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버텨야 돼.
아, 너, 너, 바짝 나와. 너, 바짝! 아하. 너 해! 야! 집중해. 동현이 앞에 서주고 나머지 들어가, 현욱이 들어가! 들어가, 사람 잡아!
타민, 타민 집중해. 올려! 가, 우주! 사이드!
쉽게 하자, 쉽게. 앞서.
한 번에!
앞서. 빨리 와. 미리 봐, 미리 봐.
동현이 빨리 나가, 동현이 나가, 우리 거야. 돌아.
가운데 시켜. 그렇지.
어.
빨리 불러, 빨리 불러.
공격, 등, 등, 등.
얘는 마무리해야 된다. 현주 뭐?
가, 우주 가. 이겨내.
가.
어.
찬이 바로 아래.
반대, 그렇지, 석규.
연결. 사이드야. 그렇지.
한 번에, 한 번에 더. 아이, 사이드로.
그렇지. 빨리 와, 김영희 빨리 와.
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석규야, 사이드, 사이드.
뒤에 뒤에 그 뒤에 나오네, 뒤에 나오네.
앞에서 갔다가 얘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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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현주 준비.
사이드로. 아, 천천히 해.
안으로, 안으로. 마무리. 마무리.
바짝에. 우리 거야, 우리 거. 현우, 끝까지 따라가야 돼, 끝까지. 그렇지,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하라고, 네가 쳐. 그래.
오. 그렇지. 야, 맞추고 있잖아. 전주. 괜찮아, 해.
현우, 이거. 거기 있다가 진짜 흘러나오면 그냥 한 번에 때려.
형이 골대 앞에서는 스텝이 짧아지라고 툭 땅 때리면 돼. 그냥 뭐하러 툭 따다다 땅 때리냐. 아예!
빨리 빨리 빨리.
아예!
사람 사람.
아, 붙이라고 붙이라고 때리라고.
현우, 현우.
김영희 먼저 앞서 열어라. 해봐 해봐 정훈이 해봐 가봐.
예, 연결.
연결 해봐.
바짝.
피니싱.
자민호! 잘한 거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현우! 사이드로!
온다.
가!
자, 먼저!
우주!
먼저!
사이드로 사이드!
해봐, 봐! 고! 고!
오늘의! 천천히 차민! 그렇지! 더! 우주 더! 가! 또! 바짝!
여유 가져, 여유 가져, 여유 가져.
해! 해!
마무리!
없다 없다! 동현! 현우! 네, 우주 우주!
전지호 같이 가야 돼, 같이.
해!
차민호! 커트! 쉽게! 집착!
머리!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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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해! 아!
더 앞에 가. 더 앞에, 여기 앞에. 어, 거기. 전지호 골대 앞에 붙여오던가 킥으로.
바짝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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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해! 어 바짝! 바짝 해! 어! 해! 연결!
천천히 해! 그렇죠, 또!
네 됐어. 우야 우야.
연결! 연결! 아, 약, 약하다. 어! 연결! 잘 봤다. 여유 가져라. 그렇지.
따라가 따라가!
아, 이게 안 되네, 이게.
연결!
아, 반주가 안 되네.
해! 반대! 우주! 반대 여기!
자, 너 반응 안 해?
바로 가자 김찬.
여기 준비해. 뒤에 현우.
아니 때리라고 왜 얘 반대로 하고 있냐.
맞자. 너 끝까지. 해, 해, 해. 너 해. 누나 앞에 반대. 하나 니꺼 니꺼. 아, 사이드로.
서. 빨리.
뒤에 준비해라. 뒤에.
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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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연결. 아. 그렇지, 돌아서.
사이드라니까.
아, 해, 네가 해봐. 바뀌어.
하율아, 킥, 킥. 하율 킥.
차, 차, 그냥 차라고.
이거 이거 나오면서.
왔어.
너 한 번에.
보자 보자. 고.
한 번에. 그래. 해, 해. 연결. 돌아서, 돌아서. 그렇지.
손으로 쳤잖아.
잘 들어갔어. 그렇게 들어갔는데 엎드려 보고 들어가. 뒤에 준비해라. 라인 맞추고. 잘라야 돼. 사이드로.
마무리.
아.
야, 보고 넣은 거냐?
보고 넣냐? 너 정훈이 보고 때리란 거 아니야? 맞지?
야야야, 괜찮아. 해 빨리. 해, 해, 해. 괜찮아.
내려가 빨리.
준비해라. 쉽게 하자, 쉽게 하자. 쉽게. 김영이 강해야 돼.
따라가 끝까지. 그래.
나가면서 나가서 나가서 사이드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천천히. 쉽게 해야 돼, 쉽게 해야 돼.
바짝 바짝.
아이, 자꾸 왜 뒤로 가?
안 잡아라. 자, 받아라. 받아.
뭐야, 올려야지.
아이, 사이드로 걷어내라.
하나, 둘. 뒤에서 빼는 게 나아. 연결. 민아 연결. 그렇지.
그렇지.
자, 다시 또.
또 바짝해.
자, 준비해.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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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딱 딱 딱 딱.
내려야 돼, 내려야 돼. 가면 안 돼, 내려야 돼.
그렇지. 가.
시야 나가서 머리 머리 머리.
한 번에.
아이, 강하게.
돌아서 니가 네 거야.
지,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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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우주.
눌러, 눌러.
여기 줘, 동현이 형.
내려가.
아, 줘야지, 여기
전방, 전방 봐, 전방 봐.
따라가, 따라가.
그렇지. 좋았어, 찬이, 나이스. 야, 민호, 민호, 나와. 정훈아, 오른쪽, 영인, 영인, 오른쪽 윙. 차민호 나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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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니까 해봐, 야. 현우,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하나 공격수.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한 번에, 한 번에 딱.
하나 더 바짝 해줘.
사이드, 아, 해야지. 왜 안 해, 현우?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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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바짝.
아이, 늦었다.
현우 바짝. 뒤에 또.
전방, 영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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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인이. 그렇지.
여기 쉽게 하자. 쉽게, 쉽게 해야 돼. 하랑이,
바짝해.
하랑이 또 쉽게 하자. 전주야, 쉽게. 그렇지. 눌러라 전주. 얘도 빨리 내려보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찬이가 빨리 내려가야 돼.
아, 바짝 좀 해라 좀.
하랑이. 하나, 하나. 그리고 공만 보고 딱 폐기만 하면 돼.
슈팅 때려봐.
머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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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가. 가.
아, 넘었다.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해, 니가 해야 돼, 니가.
전주 버텨. 꽝.
서 있어, 서 있어.
딱 서, 딱 서.
서 있어. 하율아, 그거 놔둬도 돼.
연결.
야, 여기서 하나 해봐.
하나 거기 있어. 하랑이 그냥 거기 있어.
이거 넘기면 안 돼.
야, 여기 사람 막으러 사람 체크해줘.
상대 옆에 없는데 그거 넘기자.
하율이 잡을 생각하지 마. 쳐대.
해.
나가줘, 나가줘, 나가, 나가.
돼. 처리. 고기 들어.
한이 고개 들어.
하나가 나와줘야 돼.
그렇지.
하랑이, 나와.
하나 나와서
나와야지 이런 거.
그렇지. 가.
하율, 하율.
하율. 마무리. 예.
야, 야, 괜찮아. 해, 끝까지 해.
올려 또 찬영아 올려서 해 올려서. 아니 정훈아 너 자리 있고.
야, 그래도 덤비지 말자. 차분하게 하자. 침착하게. 서, 서.
또 땅. 그렇지.
또 하나.
한 번에 돌려놔.
고! 그렇지.
쫄지 마.
민다고 밀리지 말고.
공간 공간 공간.
찬이, 찬이, 소진. 찬이 또.
우주, 드리블 하다가 안 되면은 동현이 형 나간 데다 연결을 해줘. 야, 야, 너네 포기하는 거야? 포기할 거지? 어? 다음 경기 하지 마. 집에 갈 거야?
일로 가 영희 일로 와.
빨리 와라, 빨리 찾아. 그냥 쉽게 열어놔 그냥.
정렬 일로 와. 정렬.
전지현 해봐라 하나. 연결. 다시 받아야 돼. 다시 받아야 돼.
바짝, 이거 바짝해, 바짝해, 끝까지 해.
다시 받아야 돼.
아니 한 번이라고 한 번에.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잡지 말고 이거고 시켜라. 아 진짜.
한 번에라고 말했잖아. 어? 사람이 오른쪽 사람 쪽으로 사람이 걸리지.
아니 너 잡을 때까지 기다려주냐?
그렇지 돌아 전환.
전환.
현지현 반대다 툭.
그렇지.
때려봐.
야, 차, 야, 차나. 왜 공이 다 땅볼로 가는 거야? 하나 차지 말고 쭉 밀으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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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원이 내려.
상태를 봐. 공 사이를 공을. 의식하지 말고 알아서 얘기를 하니까.
아니, 야. 공을 대고만 있냐, 차라고.
가, 오지 가, 끝까지 가.
진짜.
고, 가, 고. 끝까지.
해결.
앞으로 가.
아니, 한 번에 주라고. 한 번에 주라고. 한 번에.
야, 누가 상대 여기 패스.
빨리 가. 와! 이쪽으로 가.